안녕하세요. 모두가 부러워하는 부부 모두부입니다. 먼저 저의 직장인 시험 합격 수기를 나누기 앞서 직장을 다니시면서 공부를 하시는 모든 분께 진심으로 존경의 박수를 드립니다. 정말 많이 힘드시죠? 꼭 합격이라는 결과로 그 고생의 보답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소방직렬 내에 있는 승진시험을 육 개월 준비해서 합격했습니다. 공무원 단기 합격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공부 방법과 마찬가지로 승진시험에서도 인강을 들었고 불피법을 따라 기출문제를 기본서에 체크한 후 기본서를 십 회독 이상 무한회독하였습니다. 각자에게 맞는 공부법이 있겠지만 저는 이 공부법이 잘 맞아서 여러분도 함께 해봤으면 하는 생각이 듭니다. 불피법이 적용 가능한 문과의 시험에서는 매우 승률이 좋은 편이었으니 어쩌면 한 번 정도는 해볼 만한 공부법이지 않나 싶어 조심스레 추천을 드려봅니다. 먼저 소방공무원의 승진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소방공무원 승진에는 네 가지가 있습니다. 시험승진, 근속승진, 심사승진, 특별승진. 주로 하시는 승진은 근속승진, 즉 연수를 채워서 자동으로 승진이 되는 잡방이 있습니다. 욕심이 있는 직원들은 주로 시험 승진을 하게 됩니다. 먼저 근속일 경우 저희 목표인 소방경까지는 이십삼 년 육 개월이 걸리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위에서 경을 가는 경우 근속이라고 모든 위가 자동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위 중에서도 만년위가 있기 때문에 참 쉽지 않은 길입니다. 그래서 저는 승진시험 제도를 이용하기로 했고 현재는 팔 급을 합격한 상태입니다. 이십삼 년 칠 급을 목표로 하고 있고요. 시험 승진이 가능한 소방위까지 칠 년 계획으로 스피드하게 달아보려고 합니다. 칠 년으로 단축되어 팔 년 육 개월이라는 긴 시간을 줄일 수 있겠습니다. 일단 시험 승진은 승진 대상자 명부 총 평점점 사십 퍼센트와 시험 사십 퍼센트를 더한 점수로 성적순으로 합격자를 가리게 됩니다. 승진 대상자 명부 총 평점점 백 점을 사십 퍼센트로 이렇게 환산할 때 근무 성적 평점과 경력 점수, 그리고 직장 점수라는 것이 있는데 결국 짬밥을 많이 먹은 사람을 더 챙겨주겠다 이겁니다. 그래서 저는 제가 할 수 있는 것과 할 수 없는 것을 명확하게 구분해서 할 수 있는 것들을 최선을 다해 준비를 해 놓았습니다. 이천이십 년부터 저는 승진 시험 준비를 해서 자격증을 따놓았고 언어 가점을 위해 토익까지 준비해 놓은 상태였습니다.
더군다나 저는 오 개월 공무원 준비 기간 중 하반기에 유일했던 소방직에 지원해서 합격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선택 과목은 사회와 행정법이었었고 소방을 관련된 선택 과목으로 들어온 직원들과 비교했을 때 불리한 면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할 수 있다 생각했고 항상 말씀드리는 공부법인 인강으로 일 회독, 기출문제 표시, 참고로 승진시험은 기출이 없어서 객관식 문제집과 그 안에 있던 몇몇 복원 문제를 기본서에 체크하고 기본서를 무한회독하였습니다. 공시생일 때와 마찬가지로 결국 시험은 공부량을 줄여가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나보다 이 시험에서 더 많은 경험을 한 일 타 강사들의 추려진 중요 부분과 기출이라는 완벽한 시험 대비를 할 수 있는 기준을 가지고 기본서로만 공부하는 방법이 저에게는 가장 잘 맞았습니다. 기출문제를 분석한다고 하는데 사실 같은 문제가 또 나올 수는 없습니다. 기출이 자주 출제되는 범위의 내용이 어떤 식으로 변형이 되어도 맞출 수 있게 기본서를 꾸준히 읽어 기본기를 탄탄하게 만드는 것이 가장 중요한 시험 대비이지 않나 싶습니다. 저는 삼 교대 근무를 하기 때문에 공부 시간의 불규칙성으로 먼저 연필로 이, 삼 주의 공부 목표치를 미리 적어 놓았습니다. 목표를 완료했을 때는 검은색 펜으로 연필로 써놓았던 부분을 덧칠했고 목표가 미완료됐을 때는 이, 삼 주치의 계획을 전부 수정했습니다. 오월과 유월은 휴가를 간 사람들을 위해 저가 초과 근무를 들어가고 또 여러 가지 개인 사정으로 공부를 거의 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최선을 다했고 결국 십 회독 이상 무한회독을 달성하고 시험장에 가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직장을 다니면서 안 그래도 부족한 시간을 기출문제집을 받다가 요약집을 받다가 기본서를 받다가 여러 군데의 시간을 나눠 쓰고 계시진 않으신가요? 기본서 하나를 가지고 완벽한 시험 대비서로 만들고 기본서를 무한회독하는 것이 기본서 하나를 완벽한 시험 대비서로 만들고 기본서를 무한회독하는 것이 더 나은 선택과 집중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결국 저는 합격하였습니다. 저는 이제 이십삼 년에 있을 칠 급 소방장을 준비하기 위해 다시 달려볼 생각입니다. 여러분들도 저와 함께 같이 열공 파이팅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다음 동영상은 이십삼 년도에 시험을 준비할 저의 계획과 그 과정을 담은 브이로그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